네, 이번 시간은 공채 X-파일입니다.
네, 이 시간은요, 청년 구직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선호하는 기업을 중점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 커리어의 김경석 컨설턴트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첫 출연이시죠?
네. 네.
네, 예.
어우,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커리어 컨설턴트 김경석입니다. 만나서 반갑고요. 우선은 저는 현장에서 많은 구직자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되게 상냥하세요, 목소리가.
네, 그래요.
외모는 저기 유도 선수인데.
네.
예, 예.
<laughs> 네, 자, 오늘 든든한 이 김경석 컨설턴트와 함께 알아볼 기업 화면 통해서 먼저 만나보시죠.
<laughs>
네, 첫 번째 속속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업계 최초 채용 전제형 인턴 채용이라고 나왔습니다.
네.
네.
채용 전제형이요?
음.
그러면 이 채용을 보장한다는 말씀인가요? 예.
네, 채용 전제형 인턴은 고이 학생들을 선발하여 방학 기간 동안 인턴십 교육 프로그램 종료 후 졸업하면 채용하는 것이 바로 채용 전제형 인턴입니다.
네, 그럼 이런 채용 전제형 인턴을 국내 최초로 도입한 곳이라고 하면 음. 일단 좀 큰 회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딘가요?
네, 어디예요? 궁금해요.
네.
아, 예. 채용 전제형 인턴을 국내 최초로 도입한 기업은 대한민국 십 대 그룹 한화입니다.
네.
한화그룹이요. 네.
한화그룹이군요, 오늘은.
자, 근데 사실 나중에 다 하기는 쉬워도 처음에 먼저 하기는 쉽지가 않잖아요.
예.
이런 채용 제도를 도입하게 된 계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우선 두 가지 도입 배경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차별 없는 능력 중심의 그룹 문화에 대한 실천이며, 두 번째는 능력 위주의 인재가 채용되는 사회적 분위기 조성 등으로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 한화에서 도입됐는데요. 최근에는 많은 기업들이 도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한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려주시죠.
네, 한화그룹은 천구백오십이 년 화약산업을 토대로 기간산업에 주력하면서 국내 십 대 그룹으로 성장하였습니다. 음. 현재는 태양광, 바이오, 금융, 서비스 등 미래 성장 동력 산업에 집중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근데 한화그룹 하면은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육삼빌딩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 옆에 사시잖아요.
네, 저 바로 옆에 살아요.
그게 가깝죠.
<laughs> 네, 근데 그 육삼빌딩 꼭대기인가요?
<laughs>
거기에 이제 로고도 한화로 바뀌었더라고요. 네.
네, 지금 보신 거는 한화의 트라이서클인데요.
네.
네.
도전, 헌신, 정도를 뜻하는 세 개의 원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한화그룹은 금융을 중심으로 제조, 건설, 서비스, 레저 세 개의 사업 부분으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금융 부문에는 한화증권, 대한생명보험, 한화손해보험 등 총 일곱 개의 계열사가 있으며 제조건설 부분에는 한화무역, 한화화약, 한화건설 등 열여섯 개의 계열사가 있습니다.
네. 네.
서비스 레저 분야로는 한화갤러리아, 한화타임월드, 한화육삼시티 등 여덟 개의 계열사가 분포되어 있습니다.
와, 많습니다.
네, 정말 뭐 많은 계열사가 있고요.
네.
그만큼 채용 그 규모도 크고 뭐 많은 그 고용을 할 것 같아요.
네.
네, 올해 한화그룹은 육천삼백오십 명을 채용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네.
이 중에서 한화, 예, 하반기에는 삼천사백 명의 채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음.
또한 최근에 이라크 건설 수주 관련해서 고졸 신입 및 경력 직원을 이백 명 채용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정말 한화그룹은요, 우리 구직자 여러분들이 또 관심 많이 갖고 있고 또 들어가고 싶은 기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그룹이 또 원하는 인재상이 궁금한데요.
네네. 네.
먼저 쏙쏙 키워드로 만나보시죠.
네, 신용과 의리라고 나왔습니다.
네, 예, 역시 뭐 알려진 그대로네요.
네. 음.
고객과 그만큼 어떤 약속을 중요시하겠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신용과 의리는 한화의 경영 철학이자 한화를 성장하게 한 정신이라고 강조한 바 있는데요. 어, 실제로 한화 직원분들을 만나보면은 신용에 대해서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계셨습니다.
아.
이렇게, 어, 느낄 수 있는 것 같이 한화는 기본적으로 신용과 의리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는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네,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신용과 의리 외에 다른 인재상은 없나요?
예, 한화에는 총 네 가지의 인재상이 있는데요.
네네.
첫째는 신의를 지키는 사람, 둘째는 창의와 열정을 갖고 도전하는 사람, 셋째, 맡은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지닌 사람, 마지막 넷째는 국제적 감각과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네. 자, 여러분 이제 인재상 다 챙겨 놓으셨죠? 그러면 본격적인 채용 과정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떤 내용이 있죠?
예, 한화 신입사원 정는 정기 공채부터 고졸 채용, 해외 채용, 수시 상시 채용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네.
기본적으로 서류 전형, 인적성 검사, 일 차 실무지 면접, 이 차 임원 면접, 그리고 신체 검사, 최종 합격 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근데 최근에는 그 인적성 검사에서 우리 구직자분들이 많이 떨어진대요. 그 인적성 검사를 좀 잘 좀 알려주세요.
음.
네, 한화그룹은 기본적으로 에이치에이티, 한화 Aptitude Test를 실시합니다.
음.
네.
어, 한화그룹의 인재상 및 직무 상황에 필요한 능력, 그리고 기본 인지능력 등을 검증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에이치에이티 경우에도 삼성, 사트처럼 어, 다른 그룹의 인적성 검사와 유형과 유사합니다. 인성검사, 상황판단검사, 적성검사 세 가지의 유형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 중 적성검사에는 다른 그룹, 다른 그룹과 달리 어, 언어력에 조금 더 비중을 두고 있으니 항상 신문이나 사설 등을 많이 읽으시면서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한화 관련 질문이 들어와서요. 카카오톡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인턴으로 들어갔을 경우 정규직 전환율은 어떤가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네.
앞서서 뭐 채용 전제형 처음으로 시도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전환율이 좀 높아야겠어요. <laughs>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어, 지금 현재 인턴에서 정규직 전환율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인턴 여러분들의 노력과 의지입니다. 또한 각 계열사별로 어, 티오가 발생 시 정규직 전환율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채 시 가점이 부여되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그리고 한화그룹을 목표로 하는 우리 구직자 여러분들이 참 많을 텐데요. 마지막으로 좀 그분들에게 조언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화그룹은 신의를 바탕으로 창의와 열정을 갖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자세를 지닌 인재를 상당히 선호합니다. 또한 국제적인 감각과 능력을 갖춘 성과 창출형 인재를 상당히 선호하는 편인데요. 이 점을 항상 분석하셔서 내 자신의 강점과 매칭시키신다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됩니다. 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laughs> 마지막에 화이팅까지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예.
자, 오늘 한화그룹에 대한 이야기 좀 잘 나눠주셨는데요. 다음 주에도 이야기는 계속되죠? 어떤 내용이 진행될 예정이죠?
네, 다음 주에는 한화의 서류 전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뭐 첫 방송이신데 아주 잘 해주셨습니다.
네네. 네.
감사드리고요. 자, 한화그룹의 어, 채용 절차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커리어 김경식 컨설턴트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